멕시코에서 오랄레가 무슨 뜻인지 궁... 너무 궁금한데?
몰라, 몰라, 몰라.
오랄레.
오랄레!
오랄레. 건데.
화이팅!
아, 땡이에요.
뭘까요?
어, 뭘까? 잠깐만, 나도 맞춰볼래요. 어, 오랄레 이렇게 말했으니까 아, 뭘까? 밥 먹자.
자, 한번 연기 하나. 오랄레.
어?
어,
깜짝이야.
깜짝이야.
아,
어? 이게 아니라고?
비슷한데?
Oh my god.
잠깐만.
연기 하나. 오랄레.
오지마.
어, 깜짝이야.
아, 비슷한데?
아, oh my god.
비슷한데? 오랄레. 뭐 이런 거잖아요.
저게 뭐야?
대박.
아,
이거예요. 대박.
대박!
어, 오랄레.
오랄레!
대박.
오랄레!
<laughs>
아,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?
이것도 대박처럼 슬랭 같은 표현이에요?
맞아, 맞아. 이것도 속어하고 대박.
어.
오랄레.
멕시코에서는 이런
<laughs> 오랄레, 와. <laughs> 아, 재밌다. 되게 재밌네.